거기다 월드은 8배치까지 오빠 괜히 <laughs> 들지 <laughs> 아니 그런데 선물을 배달하지 않겠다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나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언제까지 선물 하나하나 하나 일일이 포장하고 크리스마스 괜찮아. 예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되고 착한 일을 해야만 선물을 주는 시스템, no, no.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만큼은 울어도 되고 장난쳐도 되고 뭐든 신나게 할수 있는 자유를 주자고요. 그게 진짜 친구들이 원하는 크리스마스 선물 아니겠어요? 오케이, 끝. 그럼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아, 네. 네. 저 모든 게다 오늘도 크리스마스만큼은 변하지 않을 줄 알았거든요. 크리스마스마저 이렇게 변해버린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슬퍼요. 아이고 우리 헤이그니, 이소가한구나 예전에 에버레트 친구들과 함께 했던 그때 그 크리스마스 레닌 라더 샷! 눈썹이 머리 은손해 보다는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여기 계신 분들에게 직접 물어보는 건 어떨까요? 오, 역시나 다 정말 영리하십니다. <laughs> 자, 자, 그럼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해 주세요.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 서비스는... 마음에 드는 선물 받는 방식에 큰 박수와 함성을 보주세요 자, 그러면 1번 도날 도네로슈 본인 모바일 선물이 좋을. 좋다.

너희들 모두의 말 맞다 우와. 사랑하는 사람들과 각자의 방식 제손을 다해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것, 그것이 새로운 크리스마스 아니겠니 맞네 잘이구나 사람들로서 놀러가야지 사람들을 위해 글물을 보는 건 어떻겠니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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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될 것도 없지! 자, 꿈과 희망이 가득한 에버랜드!